닭다리! 이럴 수가! <laughs> 아, 그냥 닭다리만 떼는 게 맞았어. 진짜 상상치도 못했네. 불고기 좀 주세요. 오, 삼겹살도 필요했지. 아, 3연료에 익힌 돼지고기 둘. 닭강정 나왔다. 와, 닭강정 버섯만 4개 들어가네. 이건 절대 못 맞췄다. 와, 버섯 4개에 익힌 닭고기 3번이네. 아니, 닭강정에 도대체 버섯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거야? 차라리 파가 들어갔으면 들어갔지. 버섯 닭강정 하나가 뭐가 남았지? 불고기가 결국엔 불고기가 없네. 불고기? 바로 나왔다. 와. <laughs> 게임 하래. 게임 진행하래. 어렵네. 연료, 파, 익히지 않은 소고기, 버섯 연료네. 아, 소불고기였어. 그리고 돼지불고기가 아니었네. 장사 일단은 완성했네요. 일단 저희 가게 번창하겠습니다. 완성했습니다. 지금 메뉴 전부 다 받아낼 수 있어요. 익힌 닭고기를 1번에 넣으면, 어? 아니 진짜로 그냥 뜯어내는 거였네? 닭다리 2개! <laughs> 닭의 두 다리를 뜯었다. 아니 2개 나오네? 디테일 뭐야 이거. 야, 근데 2개를 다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보통 이렇게 주문을 하면은? 다리 뜯어가지고 하나만 준다고? 그리고 가격은 100원이네? <laughs> 양아치다. <laughs> 자, 일단 양꼬치 만들고 양꼬치 양쪽에 이제 버섯을 놔두면 이제 버섯 양꼬치가 나오고요. 파 양꼬치가 필요했군요. 아주 바보 같았어. 뭐 나중에 주문 들어오면은 그것도 팔면 되지. 좋아. 양꼬치 버섯 오케이. 양꼬치 버섯 미리 만들어둔 거 하나 있죠. 스테이크. 닭다리 하나 남았는데 드실 분? 아, 좋습니다. 아, 닭다리 냄새 맡고 오셨네. 닭강정! 제가 또 닭강정 레시피 잘 알고 있죠. 드디어 새로운 주문이 하나 들어왔다. 닭강정이야. 버섯 4개, 닭고기 하나 줘. 익힌 닭고기. 자, 버섯 닭강정. 아, 양념을 묻혔네. 버섯 양념? 아, 내가 생각한 비주얼이 아닌데? 야, 이거 통으로 강정을 만들어버렸네, 이거. 닭강정 내가 생각했던 비주얼이 아니야. 닭다리! 뜯어서 2개가 나왔지만 하나만 주기. 양꼬치 파. 아, 막대기가 없네. 아, 잠깐만, 돈이 꽤 많이 모였는데 여기 온 김에 이 알바까지 고용을 해버릴까? 그래야 되겠는데. 홍보 알바 고용. 80초마다 랜덤한 고기가 들어온다. 아, 그런 느낌이구나. 홍보 포스터 설치. 5초당 3원? 와, 좋은데? 뭔가 했더니 그냥 오토였구나. 자동화, 자동화. 이제 4,000원을 모아서 가게를 강화하고 이제 황금 닭고기 같은 거 팔면 될 것 같아요. 남은 돈으로 레시피나 좀 해금을 해볼까?
아, 돈가스도 있네. 아, 미리 여기서 사용되는구나. 아, 돈가스. 아, 비주얼이 좀 궁금한데 돈가스. 소고기 미디움 레어. 양꼬치. 이제 다 해금한 것 같은데? 뭔가 다 나온 것 같은데 이제? 그쵸? 아, 돈가스 대신에 닭고기로? 어? 미리 튀김 대신 해주는 거라면은 치킨이 나올 수도 있긴 하겠다. 궁금하긴 한데 치킨 나올 것 같네. 이렇게 다양한 메뉴 중에서 치킨이 없는 게 말이 안 돼. 익히지 않은 돼지고기를 사용했으니까 익히지 않은 닭고기를 하나 구매를 해서 연료 양쪽에 넣고 익히지 않은 닭고기에 밀 2개. 아, 아쉽게도 치킨이 아니었습니다. 아, 치킨이 설마 레시피가 없나? 뭐야? 아, 알바. 홍보 알바구나. 다음 손님. 불고기! 불고기 레시피 제가 알죠. 일단 소고기. 파랑 버섯이 들어갔던 것 같아. 좋아. 오, 이거 아무리 봐도 떡갈비인데. <laughs> 오, 아무리 봐도 굽기 전의 떡갈비인데. 뭔가 주물럭주물럭 할 수 있을 것 같이 생겼다. 양꼬치 파. 좋아. 양꼬치 버섯. 어떻게 세상에 치킨보다 양꼬치가 더 잘 팔리냐고. 양고기 특유의 냄새 때문에 양고기도 그 호불호 음식인데. 자, 닭다리. 아, 닭다리 여기에 있다. <laughs> 닭다리 하나로 2개 파는 거 너무 좋다. <laughs> 그게 진짜 날먹이지. 고소 먹어도 할 말 없다 이거는. 삼겹살. 삼겹살 레시피가 뭐였지? 아, 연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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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힌 돼지고기 2개. 오, 아, 근데 이거 비계층이 좀 많은 것 같은데. 그래도 뭐 나쁘지 않네요 이 정도면은. 응? 침고였어 그래도. 아, 닭다리. 아, 날먹 좀 해볼까? 특산품입니다. 저희 가게에서만 취급하면 특산품이에요. 어디 가서 못 먹습니다 이 닭다리. 4,000원 금방 모으겠는데. 양꼬치 파. 양꼬치를 좀 한 3개씩 만들어 놔야 되겠다. 자주 나왔던 것도 닭강정 양꼬치. 육회는 주문이 한 번도 안 들어오네. 육회가 얼마나 맛있는데. 내가 육회 얼마나 좋아하는데. 자, 양꼬치 3개씩 준비됐고, 강정, 강정, 그리고 닭다리. 닭다리도 3개. 좋다. 좋아, 준비가 되었어. 이제 바로 여기에 없는 레시피 하나 주문할 것 같다. 어째? 갑자기 불고기가? 닭다리 좋아요.
양꼬치 버섯. 아이, 좋아요. 확실히 이런 거 많이 주문하네. 아, 육회 바로 주문하네. <laughs> 육회 만들기 쉬웠죠? 소고기에 달걀. 와! 이럴 수가! 오늘 저녁은 육회다. 으아. 와, 저렇게 만들어놨다고? 와. 고소한 맛 원탑이지, 육회가 진짜. 달짝지근 고소한 맛 원탑이야, 육회가. 아, 진짜 맛있겠다. 와, 육회 2개 만들어가야지. 아, 배고파. <laughs> 아, 근데 육회의 단점, 비쌈. 최대의 단점이지. 이제 4,000원 모였으니까 5,000원이나 모였네. 이거 이제 주문 그만 받고 가게 강화 한번 하고. 강화! 좋아. 메뉴 4개 추가. 아, 4개 추가하면은 내가 다 해금한 게 맞네. 황금 닭고기하고 뭐 미디움 레어하고 막 이런 거 해금 됐었잖아. 기존 메뉴 판매 가격이 이제 30원이 증가했고 돈을 더 많이 뺏어가진 않네. 바로 문 열어도 될 것 같은데? 한우 육사심이랑 돈가스, 소고기 미디움 레어, 황금 닭고기 요렇게 4개네, 그치? 이미 다 해금이 돼 있었고, 금주개를 좀 캐오자고? 좋은 생각이야. 여기까지 왔다 갔다 하기 귀찮으니까 금을 좀 많이 캐놔. 황금 닭고기 준비 좀 해볼까? 20개 캐가지고 황금 닭고기 5개 준비해놔. 마음의 준비를 하십시오. 미디움 레어 스테이크와 돈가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내가 만드는 순간 위장이 간통당할지도 몰라. 육사시미도 있어. 맞아. 근데 육사시미, 육회가 비주얼이 너무 셌어. 육사시미. 과연 육회의 비주얼을 이길 수 있을까? 자, 일단 뭐 이제 가게로 오픈해볼까? 어서오십시오. 익힌 돼지고기. 아, 새로운 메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걸로 주문해 주시겠어요? 뭐야? 삽겹살? 삽겹살? 이제 봤네. 제작자님, 이거 엔딩 있어요? 그냥 이제 돈 모으면 되는 거야? 소고기 미디움 레어. 자, 소고기 미디움 레어. 자, 요렇게 소고기 3개 하고 두껍게 만들어서 미디움 레어. 우와! 와! 이게 진짜 스테이크지. 와! 이거, 아, 이건 맛있겠는데? 와, 얼마짜리일까 이거? 야, 이거 내가 먹으면 안 돼 이거? 오, 육즙 가득 부드러운 맛. 나 진짜 좋아해 이런 거. 나 진짜 이 소고기의 그 날것의 맛을 진짜 좋아해서 저는 레어로 먹어요. 레어로. 저 육회 진짜 좋아해요. 저 저번 한 달간 육회 4번 시켜 먹었어. <laughs> 450원. 아, 미디움 레어 또 들어왔다.
자, 육회도 3개 정도 준비해놓고 황금 닭고기. <laughs> 야, 이거 진짜 황금 닭고기잖아. 금가루가 뿌려진 닭고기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금 발린 닭고기 아니야? 금가루를 뿌린 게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그냥 금 닭고기인데. 자, 황금 닭고기도 5개를 준비를 했고요. 미디움 레어도 3개. 돈가스 같은 거 주문 들어오면 또 여러 개 만들어서 가지고 오자. 익힌 닭고기? 아, 익힌 닭고기도 다 썼네. 한우 육사시미. 한우 육사시미입니다. 자, 한우 육사시미. 익히지 않은 소고기 5개. 과연 육회의 비주얼을 따라잡을 것인가? 짠. 오! <laughs> 우와! 이 마블링 봐라 이거. 와, 이 땡글땡글한 거 봐라. 야, 신선해 보이는데? 와, 육회와는 또 다른 비주얼로. 와, 어깨를 나란히 한 것 같습니다. 국내산 최상급 한우를 얇게 저며낸 생고기회. 와, 여기에 이제 그 간장이랑 마늘 양념 있죠. 그 참기름에 간장 마늘 양념 있거든. 그거 이렇게 섞어가지고 탁 찍어 먹으면은 기가 막힙니다. 한우 육사시미 한 번 더. 와, 소문났네, 소문났어. 맛집이죠, 고기 맛집. 양꼬치? 우리 가게에서 양꼬치를 찾아? 우리 가게 소고기가 메인인데. <laughs> 육회집에서 닭꼬치를 찾네. 아, 우리 집 육회집 된 거야? 황금 닭고기 주문은 없나? 어, 황금 닭고기 바로 들어왔어. 우와! <laughs> 황금 닭고기 800원이네. 양꼬치. 뭔 육회집에서 양꼬치요. 육회나 사 먹으라고. 우리 집 육회집이라고. 아, 여기 엔딩이 있구나. 아, 10,000원이 엔딩이네. 여기 빈칸 뭔가 했더니 엔딩이었구나. 열심히 장사를 하면 될 것 같구만. 양꼬치 좀 준비를 좀 해놔야 되겠군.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갈비도 지금 좀 몇 개 없으니까 갈비도 준비를 좀 해놔야 되겠는데, 돼지고기도 좀 익혀야 될 것 같고, 익힌 돼지고기. 돈가스 주문자가 아직 한 번도 없네. 아, 뭐야 이거 더블 삼겹살 뭐야? 더블 석탄 햄버거 뭐지? 아니 근데 진짜로 와, 소고기 비주얼이 진짜 장난 없다. 우와. <laughs> 소고기 3대장. 돈 핥고 싶게 만들었다고? 혹시 맛이 느껴질지도 몰라요. 한번 핥아 보실래요? 아, 이제 엔딩 나올 것 같다. 이 음식 정도면은 엔딩 나올 것 같네. 갈비 준비되어 있고요. 바로바로 다 내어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은 준비된 가게입니다. 돈가스! 죄송합니다. 돈가스는 준비 안 돼 있어요. <laughs> 돈가스만 준비가 안 돼 있어. 돈가스 한번 볼까? 자, 밀 연료. 돈가스! 으아! <laughs> 오, 장난 아니야. 오.
자, 10,000원 간다. 양꼬치 버섯. 가자. 한우 6사시미로 마무리. 후. 음식들 한번 좀 다 모아볼까? 이거 한우 쪽이 대박이긴 하다, 저 비주얼이. 자, 엔딩 한번 볼까? 엔딩. 아, 재밌었습니다. 고기 팔아서 돈 벌기. 뒤에 뭔가 분수대 같은 게 있네. 여기 뒤에 뭔가 규모를 조금 더 키우려고 했었는데 뭔가 감당이 안 돼서 줄인 느낌이네. 그래도 뭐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재밌었어. 아, 이 고기 디자인이 좋아가지고 보는 맛이 쏠쏠했다잉.